가는 길에 샌드위치를 좀 먹으려고 남편은 <laughs> 이렇게 앞치마를 메고 운전을 합니다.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.
난 깔끔하니까.
<laughs> 여기 샌드위치. 아니, 너무 예쁘잖아. 드디어 동막해수욕장. 파라솔도 많지 않았는데 주말이라서.
그리고 날이 좋으니까. 야, 여기 근데 기가 막히지.
그치, 여기 놀 때도 있고. 이것 봐, 오빠. 조개구이 회 다 있잖아.
휴진 리조트. 032 4239. 네 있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아, 그러세요? 감사합니다.
오늘 남편이랑 되게 급으로 여행을 왔는데 방을 또 구했거든요. 엄청 아담하고 귀여운 방을 구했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면도구랑, 아니 저거 싱크대랑 다 있고 밥솥이랑 이런 것도 다 있고. 숙소를 일부러 예약을 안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엄청 저렴하게 구했어요. 6만 원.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도 엄청 깔끔해요.
야, 6만 원이.
샴푸랑 다 있고. 엄청 아기자기하죠. 뭔가 신혼 느낌 같은 그런 방이야. 이거 뭐야? 아, 예스. <laughs> 불 들어오네? 이번에 싹 리모델링 하신 것 같아, 건물도, 그치? 외관도 그렇고. 좋아요. 이따 물 사와야겠다.
별장 부지네.
별보?
응. 위다, 위.
우와!
저거 안 무너지나?
안 무너지겠지. 돌을 깎은 건데.
시장.
우와, 현금. 아, 우리 아까 현금 있었잖아.
나 현금 있어. 짱이다.
나는 마셔도 돼.
티켓이 돈 내야 되네?
진짜 큰일 났네, 이건. 얼음이야?
어.
맞아.
약간 우리 엄마 아빠는 내 빈구미를 좋아하잖아.
여기도
지금 여기는 동막해수욕장인데 이따가 저녁 먹을 때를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.
여기 오빠가 말한 데 그 깔끔하지?
어, 그렇다. 근데 저기 사람 많네.
앞쪽에 좀 있는데 좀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도 사람이 좀 있더라고.
거기가 핫플이잖아. 어, 그러네. 칼국수? 있으면 돼? 그럼 너는 조개구이 먹을래? 회 먹을래? 나 둘 다 원래 먹고 싶어서 왔어, 여기. 어차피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.
아, 이거 아까 쓰는 거다.
아.
해줄게.
새우가 엄청 맛있어.
자, 이거 줄게.
새우가
아, 가만히 돈이 안 줘요. 돈이 안 줘요. 돈이 안 줘요.
쇼가 시작될 거예요.
우와.
박수!
와! 박수, 박수. 와! <laughs> 아, 웃기다.
리스트를 하나하나 메모하며 듣고 있습니다. 그 리스트.
동해 해물 칼국수.
그래.
여기 가자, 여기 가자.
좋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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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김치가 있네.
다른 거.
음. 음. 수저가 필요 없다.
네. 하나 뭐 큰 거 있고 좀 작은 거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?
참외. 뭐가 더 맛있는 건데요?
큰 게 더 맛있어요.
큰 거 주세요.
그러셔야 됩니다. 여러분 모두 다. 골디!
네. 자, 같이 동승하지 말고 창가 쪽으로 한 명씩만 앉으세요.
네. 통일전망대. 짠! 성인 1인 3,000원씩 해서 6,000원입니다. 이 그림 너무 예쁘다, 그치?
아니, 외국 사람들은 놀러 다니잖아.
응. 그치. 갈 수 있지, 외국 사람들은. 워터파크네?
좋아.
응.
여기 이제 오래 근무하면 5,400원 가야 돼요. 근데 문을 여기다 둘 다 대야 돼요.
애들 작품이야. 아이, 귀여워. 어.
아니 근데 건빵.
오빠.
아, 오, 맛있겠다.
다 밥이네? 저 끝에는 뭐야?
똑같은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먹어보자, 집에서.
라면밥? 응. 그래? 간이 돼 있는 건가? 아니면 간장이랑 먹은 거. 간은? 간이 돼 있어? 어. 뭐 먹을까? 나눠 먹자.
네, 맞아요. 한산 프렌치 프라이 하나, 한산 갈릭 프라이 하나.
이런 슬리퍼도 괜찮겠다. 그치, 집에서.
어, 그치.
굽도 있고, 뒤로, 아, 스트레칭 저거구나. 발맛 45,900원이야.
어디?
내려놔.
죄송합니다. 몰라 뵙고.